좋습니다. 자, 이제 먹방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laughs> 이 시간 또 켜놓고 우리 소통하면서 녹화 방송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인다. 아이고, 이게 힐링이지 뭐 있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가지고. 아이고.
우리 동행도님이 갯바위 2박 3일이신가요?
자, 여러분, 오뎅.
맥주흥님이 친 넘어갑니다.
우리 철이 매니저님이 주신 하이볼. 이 안에 뭐 들었는데? 아, 복숭아인데 안에? 우와, 안에 복숭아가 들었어요. 복숭아가 들었어. 호호. 오.
철이 매니저님이 이거 먹으라고 하더라고. 주더라고요. 어저께 주더라고. 한잔 합시다, 여러분. 짠!
남열라게님이 호야도미님 거기는 어딘입니까?
거제도입니다. 거제도. 거제도 내만입니다. 아이고, 떡도 한 사발이 먹어보자. 아, 좋네. 진짜 좋네.
디테일링 마스터님이 갯바위 신사. 구독 좋아요 꾹꾹꾹.
아, 이 갯핑 할 때는 대패 삼겹살이 최고라. 익기도 빨리 익고.
철이님이 그봐요 음료수랬잖아요.
근데 알코올 도수가 있던데. 4%인가 이렇게 적혀있던데. 아이고, 몸도 따끈따끈하지네요. 따뜻한 국물 한 잔씩 무니까 따끈따끈해지네. 나 식당 밥 먹어야지.
철이님이 내 키키식당 왔어요.
밥 먹어야죠. 우리 근희님은 바람 많이 안 부는가? 그 바람 많이 불 낀데. 동섬치 지금 내렸다더라고, 근희님. 와, 아까 이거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지금 딱 맞다. 딱 배부르다.
위즈삼님이 한잔하고 싶네요 깔깔.
아, 한잔 한 거 아니야? 잠 잘 오겠다. 내 일부러 많이 먹는 거다, 여러분. 이게 푸짐하게 무야지. 잠이 완전 막 골아 떨어지거든, 배불러가지고.
어서오세요, 호야돔입니다. 오늘은 매물도 등대섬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초반 벵에돔 시즌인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사실 제가 어제도 낚시를 해봤는데 그렇다 할 대상을 못 봤습니다. <laughs> 어제 먹방하고 갯핑하고 여러분과 또 소통도 나누고 빨리 잤어요. 빨리 자고 오늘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카메라 세팅 다 하고 이제 촬영 시작합니다. 이곳은 이제 초반 시즌에 제가 작년에 와서도 씨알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35cm까지 벵에돔도 보고 또 아기자기한 벵에돔을 상당한 마리수로 나갔던 포인트인데 오늘 수온을 재보니까 그래도 어제 제가 했던 포인트보다는 훨씬 낫네요. 어제는 10.8도 나오던데 여기는 그래도 13.5도까지 나옵니다. 해볼만 하네요. 오늘 한번 재밌는 벵에돔 낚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도 하면서 실방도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선택한 로드는요, 호야공방의 테스트입니다. 프리덤 엣지라는 모델이고 로드는 한 1.15, 1.25 <laughs> 정도 허리 힘새가 나오는 로드입니다. 곧 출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원줄은 호야공방의 알파6 1.75 floating 원줄입니다. 요즘 핫하죠. 3만원대에 450m 짜리 라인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찌는 찌리겐의 EXR 20 기울지, 그 밑에 찌리겐 조수끼 제일 작은 거 달아놨고요. 직결, 그리고 목줄 호야공방의 마크3 오나가 1.25 목줄, 그리고 바늘은 호야공방의 구렉의 그린 2.5 바늘입니다. 아침이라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뽕돌을 아주 작은 G7 호야공방의 토너먼트 간다마 G7 뽕돌을 하나 물렸습니다. 이렇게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좋네요. 바람 한 점 안 불고. 와, 신선 낚시다, 신선. 그래서 내가 이 포인트를 좋아하거든. 뒤에 바람 다 막아주고. 입질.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그냥 가져갈 때까지 기다릴게요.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야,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 야, 망상어 씨알 좋네. 보내줄게요. 조수고무가 맥지가 떨어지는 거는, 입질. 입질. 벵에돔 같다. 벵에돔 여러분. 이야, 이게 다 벵에돔이구나. 오호, 반갑다 친구야. 아이가, 와씨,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이씨. 씨알 좋다, 야, 이거. 씨. 이거 테스트 해야 되거든요, 뜰채. 저 테스트 해야 되거든요. 와, 뭐야, 씨알. 나 뱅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예, 망상어. 아, 이렇게 입질하는 게 망상어네요, 여러분. 망상어, 와, 씨알 보세요. 오, 바늘 나왔다. 저 멀리 던집시다, 멀리. 잘 가라. 망상어 씨알 봐라, 와. 왔다. 왔다. 와, 빠졌다, 씨, 뱅인데. 씨, 보고, 씨. 보고, 화났다, 화나. 삐져가지고. 우리 보고 삐져가지고, 씨. <laughs> 야, 화 많이 났어. 미안해. 보내줄게. 귀엽죠, 보고. <laughs> 아이고. 자, 여러분들 꽝 치는 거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안 되네요. 일단 다음 주에는 연휴니까 좀 휴식을 하고 한 주 지나서 또 매물 또 한번 더 도전할게요. 아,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이 꽝조사 어디 가겠습니까? 이해해 주시고 다음에는 그래도 최대한 한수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소하고 정리하고 울산 올라갈게요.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오, 허리. 오, 미끄러워. 해초가 많아가지고. 이건 내가 아까 썼던 목줄. 됐어. 끝. 오이, 조심 조심.